밤에 잠을 자면서 이를 갈면서 잠을 자게 되면 이것도 나쁜 잠버릇으로 치부하게 되는데요. 이 가는 버릇도 코골이 소리를 줄이게 되는 비수술 치료요법인 두이비안 method로 코골이를 치료하게 되면 이갈이 버릇이 없어지게 됩니다. 그 이유는 이를 간다는 것은 낮에는 상상할 수 없는 강한 힘으로 턱을 움직여서 이를 가는 것인데요. 이것은 근육의 일을 하는 거죠. 밤에 잠을 잘 때는 모든 근육의 긴장이 풀어져서 이완이 돼서 휴식을 취해야 되는데 이를 간다는 것은 강력한 꿈을 꾸는 것과 마찬가지로 뇌파의 어느 부분이 쉬지 않고 명령을 내려보내는 이유 때문입니다. 근데 뇌파가 왜 쉬지를 않냐 하면 머리의 열이 잘 식지 않기 때문이죠. 안정이 잘 되지 않기 때문이죠. 근데 머리를 잘 식혀줄 수 있는, 안정을 시켜줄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코로 숨을 정확하게 쉬면서 코 가운데로 바람이 잘 드나들게 되면 마치 컴퓨터의 환풍기가 잘 작동되는 것처럼 컴퓨터의 열이 식게 되는 것입니다. 비강과 부비동 공간을 넓혀주는 치료인 코골이 치료로 코골이 치료를 했을 경우에 이가는 버릇이 없어지는 것은 얼마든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가는 버릇뿐만 아니라 한 눈을 반쯤 뜨고 자는 버릇도 마찬가지고 밤에 자면서 하지 불안 증후군이란 증상으로 종아리에 쥐내려서 고생하는 증상도 마찬가지 증상입니다. 뇌파가 쉬지 않는 거죠. 코골이 치료를 하게 되면 비강과 부비동 공간의 기능이 살아나기 때문에 뇌파의 안정을 취할 수 있는 그런 도움을 받게 되는 거죠. 코골이 치료 잘 하게 되면 이갈이 버릇도 없어지게 됩니다.